자, 이번 문제는 우리가 1부터 9까지 자연수 중에서 4개의 공을 뽑는 문제인데요. 뽑았을 때 가장 큰 수를 우리가 large m이라고 놓고요. 가장 작은 수를 우리가 small m이라고 놓겠습니다. 가장 큰 수 더하기 가장 작은 수가 7 이상 9 이하죠. 그러면 이것이 7이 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8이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9가 될 수도 있겠죠. 7이 되는 방법은 우리가 뭐가 있냐면 1하고 6일 때가 7이 될 수 있겠죠. <laughs> 자, 2하고 5도 되나요? 그리고 2하고 5도 될 수 있겠습니다. 2하고 5도 될 수 있겠네요. 자, 1하고 6이 되는 경우는 1과 6은 무조건 뽑아야 되고요. 가운데 2, 3, 4, 5 4개 중에서 2개를 더 뽑으면 되겠죠. 이번에는 2, 3, 4, 5, 3, 4 2개 중에서 2개 뽑아야 되는 거죠. 그럼 이것은 현재 6이 되고 이것은 1이 되는 거니까 더하면 이 경우는 현재 7가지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8이 되는 경우는 현재 우리가 1, 7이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2하고 6이 될 수 있겠고요. 3, 5는 될까요? 3, 5는 안 되죠. 3, 4, 5 4개를 뽑아야 되는데 안 됩니다. 1, 7인 경우는 이제 그러면 가운데 2, 3, 4, 5, 6, 2, 3, 4, 5, 6 5개가 되는 거죠. 5개 중에서 2개를 뽑으면 되겠죠. 이것은 현재 10이 되겠고요. 이번엔 3, 4, 5 셋 중에서 2개를 뽑으면 되겠죠. 이것은 그러면 3개가 되겠습니다. 2개를 더하면 이것은 이제 13이 될 수 있겠습니다. 9가 되는 경우는 1, 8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2하고 7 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3하고 6 될 수 있겠습니다. 1, 8일 때는 가운데 있는 거 6개가 되겠죠. 2, 3, 4, 5, 6, 7이니까요. 6개 중에 2개를 뽑으면 되겠죠. 여기는 15가 되겠고요. 여기는 이제 3, 4, 5, 6이니까 4개 남았겠죠. 넷에 둘을 뽑으니까 6이 되겠고요. 이번에는 4, 5 중에서 둘 중에 2개를 뽑겠으니까 하나 나오겠죠. 이것을 더하면 이제 22가 되겠죠. 이것을 더하면 22가 됩니다. 모두 더하면 이제 우리가 20에다 42가지가 모두 나오겠고요. 분모는 현재 우리가 9개 중에서 4개를 뽑는 게 되겠죠. 9C4는 4, 3, 2에다가 우리가 9, 8, 7, 6이 되는 거니까 약분되고요. 2가 되니까 14 곱하기 9가 되는 거죠. 그러면 6이 되고요. 126이 나오겠습니다. 정답은 그러면 이제 126분의 42가 되는 거니까 이것을 우리가 6으로 약분하게 되면 21분의 7이 되겠고요. 또 약분하면 3분의 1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우리가 이제 5번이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